된 건가? 시작됐어요? 음, 시작, 시작, 시작? 음, 이렇게 시작되겠지? 유리빈님 안녕하세요. 지금 뭐 한, 아, 요리님 지금 뭐 하신다 그래, 뭐 하는 거나 그랬는데, 이거, 우리 제, 음, 제 아는 언니가 이걸 추천해줬어요. 추천해줘서 제가 한번 해봤답니다. 아, 그 게임은 단짝이라고요? 아, 이 게임이 단짝이군요. 근데 단짝이 뭐지? 잠시만요. 재밌똥님 안녕하세요. 어, 지금 게임하고 있는 거 뭐냐고요? 아까 전에 멈춘 거 말했는데 이게 단짝이라는 게임이래요. 지금 뭐 먹고 있냐고요? 그, 음, 건강에 좋은 거예요. 액계 만져달라고요? 액계가 뭐인데요? 액계 괴물이 뭔데요? 아이, 그걸 몰라요. 만, 만지는 거예요? 아, 그런 거 저 우리 집에 없어서. 코코팜님 안녕하세요? 코코팜님이 반모 되나요? 열두 살인데라고 하는데, 음, 그게 뭐나요? 아니, 잠깐만요, 다시. 음, 그게 뭐나요? 그 반모가 뭐예요? 반말 모드? 반말이, 반말 모드? 뭐, 반말? 반말 모드? 반말 모드가 뭐예요? 야라고 해도 되는, 아, 야라고 해도 되는 거군요. 근데 저보다는 언니니까, 언니라고 하는 건 아니겠죠? 반말이니까. 그럼, 어, 너한테 야라고 해도 되겠네. 근데 저는 그거 안 받도록 하겠습니다. 친해지면 받도록 할게요. 음, 김호진님 안녕하세요.
나 어디 가야 돼서 그러는데 이거 어떻게 까요? 뭐 해야 되는데? 카메라로 뭐 해봐요. 카메라로 하면 그 먹거리인지 알아요? 아, 해볼게요 한번. 네, 카메라 됐어요. 안 버튼 눌러봐요. 안 버튼 눌러보라고요? 아!